네, 안녕하세요. 모팔주식입니다. 오늘 3월 16일 밤 11시 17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장은 좀 그냥 좀 보합 장세였고요. 오늘도 개별 종목들은 많이 올라간 그래도 좀 무난한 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AI나 반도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올라갔고, 신고가 가는 종목들은 진짜 어찌 해볼 수가 없게, 어찌 해볼 수가 없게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참, 역시 가는 말은 이렇게 장이 막 좋지 않을수록 너도 나도 가는 게 아니라 진짜 가는 말만 좀 가는 그런 장세들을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가지고 나온 종목은 원준, 삼익, THK, 그다음에 에스코넥, 하이딥, 이렇게 네 가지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네, 원준 같은 경우는 저도 예전에 이렇게 여기서 권리락 떠서 떨어질 때 이 전체가 다 매집으로 전체를 다 매집으로 보고, 그래도 이 추세대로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이 추세대로 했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좀 모아갔습니다. 그래도 좀 빨리 올라가지 않을까 해서 했는데 거의 대칭이론으로 빠졌죠. 이렇게 보시면 거진, 이 정도 대칭으로 보면, 이만큼 빠진 것만큼 또 이렇게 빠졌습니다. 네, 얘도 거의 대칭 이론이나 아니면 대칭 그 이상으로 좀 빠졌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제가 모아가다가 그냥 손절을 하고, 왜냐면 제가 이렇게 떨어질 때 여기서 음봉에서부터 받았는데 여기까지 제가 지켜봤는데, 그래서 반등이 한번 잠깐 나왔다가 빠지는 바람에, 아마 가지고 있었으면 엄청나게 마이너스 60%, 그 정도 맞았을 겁니다. 아마 마음이 되게 아팠을 것 같은데, 자, 어쨌든간 지금 와서는 왜 가지고 왔냐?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아주 완벽한 밥그릇 패턴이나 이런 건 아니지만 웬만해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네, 이러한 잠깐의 밥그릇이 나오고, 네, 이날 권리락 때 점상을 간 다음에 점상을 가서 바로 타서 내려와서 다시 한번 여기서 올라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저는 되게 좋게 좀 보여지고, 지금 네, 이 언덕들을 한번 넘어줬습니다. 한번 넘어주고 언덕을 한번 넘어주고 밑으로 골은 팠지만 다시 올라가겠다라는 의지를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상승을 할 수 있는 초석을 이제 만들었다 생각을 하고, 얘는 이 부분까지 21,860원까지, 네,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충분히 기준 잡고, 네, 올릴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됩니다. 얘도 2차전지 장비 쪽이기 때문에 충분히, 네, 수혜를 받을 수 있다. 또 대주주 지분율도 네, 거의 20%, 40%, 네, 40% 정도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양극재나 음극재 소재 열 처리하는 장비를 제공한다, 네, 라고 되어 있고, 포스코 케미칼이나 엘지화학 등의 그런 제품 개발 생산을 하고 있다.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충분히 다시 여기 최고점까지 올라가면 이제 100% 정도 수익인데, 충분히 얘는 지금 거의 한 6개월 정도를 빠진 다음에 이제 올라가겠다고 했으니 앞으로 6개월 정도 안에는 좀 100% 정도는 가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겠습니다. 네, 신용도도 좋기 때문에 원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익 THK입니다. 얘는 이제 4차 산업 수혜주라고 뭐 스마트 팩토리라고만 이렇게 써 있는데, 얘도 진짜 4차 산업 수혜주이고 그렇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지금 보시면 지금 5년짜리 밥그릇 패턴이 지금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3번의 자리는 가지 못한 걸로 좀 보여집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네, 이 바닥들은 다 다졌다. 네, 바닥들은 다 다졌고, 오늘 뭐 봉이 조금 높게 올라가는 것 같지만, 이 와중에 여기 224일선, 여태까지 224일선 뭐 아래에서 놀았지만 보시면 아래 그 할당, 뭐지? 좀 아래 이 공백이, 네, 좀 컸다가 점점 작아지는, 네, 그래서 이제 한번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좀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그런 의지를 보여줬다 생각이 되고, 하지만 얘는 좀 넓게 이 아래까지 다 열어놓고, 네, 이 아래까지 눌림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여기 전고점, 네, 1차적으로 여기 전고점 치러 한번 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물론 오늘의 양봉에서 4%밖에 안 됩니다. 4%밖에 안 되지만 여기 좀 눌린다면 오히려 좀 모아 가보시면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한 20, 30% 정도 수익을 내고, 여기를 넘어섰을 때 한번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넘어섰을 때 한번 팔고, 그 다음부터 다시 또 밑으로 한 20% 정도 열어두고 다시 한번 또 모아가고, 그러다 보면 이 위까지 몇 번 정도 좀 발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얘는 네, 나름 매집도 좀 잘 되어 있어 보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오늘의 이 봉이 거의 마지막 매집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 기간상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 봅니다. 예, 떨어지는 거 1년 떨어졌지만 여러분들이 밥그릇 패턴을 볼 때 떨어지는 그거에 비해서 사실 옆으로 한 2배 정도 횡보를 해주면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떨어지는 기간보다 옆으로 횡보해서 매집해주는, 그런 흔들면서 개미를 털어주고 매집해주는 그 기간이 1대2 정도면 좋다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거의 한 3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1대 3, 네, 였기 때문에 이제 좀 3번을 좀 빠르게 올라가줘서 3번 자리에 진입을 해서 다시 또 내려오고 이걸 좀 몇 번 또 반복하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빠르다면 이번 연도 안에 아직 10개월이 남았기 때문에 이번 연도 안에 충분히 네, 이거를 좀 네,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4번 자리가 시세를 내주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코넥입니다. 에스코넥도 뭐 리비안이나 VR, 메타버스, 드론 뭐 별게 다 있는데요.
네, 증100이니까 지금 한 보름 남았습니다. 보름 동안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증100은 그냥 공부로만 보셔도 됩니다. 자, 하지만 얘는 지금 제가 봤을 때 여기 바닥 1030원 보시고, 네, 눌릴 때마다 모아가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얘는 다시 한번 올라가면, 네, 이 앞전에 있는 매집봉의 끝자락, 네, 여기 매집봉의 끝자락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 눌릴 때 사시면 한 25%에 30% 정도, 네, 수익을 낼 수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주봉으로 이렇게 보셔도, 네, 지금 충분히 여기 바닥을 횡보하는 자리고, 잠깐의 그거는 볼 수 있다. 잠깐의 스윙으로 볼 수 있다. 왜? 네, 224에서는 지금 계속 찔러줬습니다. 네, 이런 음봉으로 매집을 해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충분히 해줄 만하다, 네, 생각이 듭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오늘의 봉이 이 앞전의 매물들을 좀 거진 마지막으로 핥아준 그런 봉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거래량 터지면서 힘있게 올라가서 꼬리는 달렸지만 그래도 거진 몸통으로 다 잡아줬기 때문에 충분히, 네, 이렇게 볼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내일부터 힘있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림이 좋은 건 눌림에서 여러분들 한번 사보셔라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하이딥입니다. 하이딥은 전에도 한번 여기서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네, 지금, 네, 여기서 한번 모아가보라고 했는데 그냥, 네, 점프해서 올라가서 바로 시세를 한 50% 정도 줬죠. 이날. 네, 이날 바로 30%군요. 30% 정도 시세를 주고, 그리고 다시 떨어졌습니다. 다시 떨어졌다가 지금 여기 지지해 주는 거를 확인을 해주고, 여기, 네, 여기 지지해 주는 걸 확인하고 지금 다시 올라간 그런 차트입니다. 이제는 이 아래까지 좀 열어 두시고 보수적으로 좀 내려오면, 네, 한번 잡아 보실 수 있다. 하지만 여기를 깨면 936원, 여기 깨면 그냥 바로 칼손절입니다. 안 그러면 밑에까지 마이너스 20%가 열려 있기 때문에 네, 지금 이 안에서, 네, 눌렸다 가는 거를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얘는 이제 주봉으로 이렇게 보시면, 네, 지금 뭐 매력 있는 차트는 아니었죠. 사실 쭉 올라갔다 거래 정지됐다가 그냥 또 다시 또 막 빠져버리는. 네. 근데 여기 잘 보시면 여기 갭하락한 부분 반대로, 네, 갭을 메꿔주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물론 증100이긴 합니다. 터치 패널이나 스마트폰 그 태블릿에 뭐 터치 패널을 지금 UX, UI 개발이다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터치 패널 개발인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우선은 15일간 3월 말까지 얘가 좀 유지가 돼주는 게 좀 중요하겠고, 그리고 우선 이게 음봉으로 쭉 떨어졌을 때, 네, 주봉상 봤을 때요. 얘를 사실 한 두 달 안에, 네, 빠르게 회복을 해줬습니다. 회복을 해줬는데, 네, 떨어질 때는 거래량이 얼마 안 나오고, 네, 그리고 올라갈 때 거래량이 더 있었죠. 이건 뭐냐? 올라갔다 찍고 내려왔다는 거는 얘가 매물 소화를 거쳤다. 네, 매물 소화를 거쳤는데, 여기서 또 한번 떨어집니다. 네, 떨어집니다. 떨어질 때 거래량이 없었죠. 계속 떨어지다가 이제 이 아래에서 더 큰 거래량이 들어옵니다. 이걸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여기서 거래량이 나왔다. 그리고 나서 또 거래량을 줄이면서 떨어지다가, 네, 이번에 다시 올라갈 때 거래량이 별로 없죠. 자, 여러분, 여기서 한번 매집을 하고, 네, 이 아래에서도 한번 매집을 한 걸로 좀 보여집니다. 그러면 뭐 세력의 평단은 제 생각에는 그래도 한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여기 내지는 뭐 이런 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네, 여기라고 봤을 때, 위에서 한번 하고 여기서 했기 때문에 뭐 이 정도의 평단이라고 봤을 때 얘네들은 여기 넘어가고, 당연히 그러니까 상폐만 되지 않는다면, 전제 조건은 그겁니다. 상폐만 되지 않는다면 여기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매물 한번 핥아줬던 이게 음봉 하락했던 일봉상 볼까요? 네, 역시 갭하락 맞죠? 네, 이 갭하락했던 이 부분 얘네 넘어갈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 여기, 여기 다 넘어갈 걸로 보여집니다. 물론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상폐되지 않아야 됩니다. 지금 3월 달에 상폐가 되지 않아야 돼요.
지금 흑자 전환되고 여기 보시면 지금 매출액이 2018년, 19년, 20년 대비 21년이 매출액이 되게 많이 오른 걸로 좀 보여집니다. 네, 거의 한 60배 정도 이 매출로 따졌을 때요. 근데 이건 좀 <laughs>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코스닥에 상장도 돼 있는데 이거 보시면요. 코스닥에 상장이 돼 있는데 우선 전일 시가총액은 1300억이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매출액이 2억. 저는 단순하게 여기 나와 있는 기업 분석에 나와 있는 여기 키움 차트상 0919 기업 분석이 나와 있는 이것만 보기 때문에 보시면 2억, 15억, 네, 계속 이렇게 났다가 네, 21년도, 20년도부터 이제 100억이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흑자 전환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영업이익이 매출액 2억이면 그냥 동네 구멍가게도 지금 예, 이때도 제 생각에는 못해도 시가총액이 100억대 이상으로 얘기는 됐을 건데 지금 이런 것들을 보면 예, 당기순이익도 점점 좀 줄어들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자산은 계속 늘어나고 있네요. 그러면 어디에 투자를 하거나 했을 수도 있고, 자본금이 있다가 없는 거 보니까 어디 예전에 투자를 했다가 2020년도에 22년도에는 21년도에는 네, 점점 또 올라간 모습입니다. 22년인 지금 200억이 넘었고요. 네, 돈은 점점 네, 이렇게 잘 되고 있고, 아무튼 좀 참 2억은 그래서 얘가 상장 자체가 네, 20년도에 상장이 됐군요. 네, 이때 정도 됐을 때 아까 전에 20년도 전에 20년도 정도에 네, 그래도 한 100억이 넘었으니까 그제서야 이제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밑에 처음에 들었을 때는 오지 않았고 지금 새로운 타점이 나왔다. 네, 여기까지 한번 모아 가보면 상폐되지 않는다면 네, 이 위에까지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다. 지금 보시면 다 지우고 보면 이것만 보세요, 여러분. 이 바닥권에서 네, 이만큼의 힘이 들어왔다. 힘은 곧 돈이 들어왔다.
잠깐은 예쁘게 눌렸지만 네, 여기 지지를 받으면 네, 충분히 다시 이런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 매매 잘 하셨을 거라 믿고 또 여러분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이런 차트 분석들을 통해서 항상 말씀드린 여러분들의 기준 잘 잡으시고 또 배워가실 수 있는 게 있다면 배워가시고 또 여러분들의 기준에 맞춰서 세세한 세부적인 어떤 타점, 손절 라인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서 한번 잡아 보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원준 삼익THK 에스코넥 하이딥 봤습니다. 네, 당분간은 지금 여기서 계속 논다면 여기를 지지를 받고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코스닥 코스피 차트긴 한데 네, 그래도 혹시 또 떨어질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는 차트를 보기 때문에 네, 차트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기준을 잡아 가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코멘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